안녕하세요. 저는 파주에서 왔고요. 나이는 67세고 이름은 길해월입니다. 제가 시온의 동산은 사실 저희 친정 올케 언니 때문에 알게 되었고, 올케 언니가 여기에서 왔다가 집에 왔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생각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내가 가봤으면 꼭 좋겠다고 추천을 해줬을 때 사실 저희 몸은 여러 군데 여기저기 안 좋은 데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거기가 어떤 데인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올케가 갔다 온 곳은 분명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추천해 줬을 거라 생각하고, 사실은 제가 기침을 옛날부터 한번 감기에 걸리면은 감기가 걸리고 나서 그게 나은 다음에는 기침을 많이 했었는데, 그게 처음에는 한 일주일, 그 다음에 감기 걸렸을 때는 한 보름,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늘어나더니 최근에 12월 달에 또 감기가 걸리고 난 뒤에 기침이 났는데 그게 계속 낫지를 않고 지금까지 진행돼 왔고, 그래서 그게 제일 큰 걱정은 기침하는 거였고, 그리고 사실 혈압도 많이 높았고, 혈압약도 한 15년 이상은 먹고 있었고, 호르몬제도 먹고 있었고, 고지혈증에 약도 먹고 있고, 여러 가지 이제 병이 있어서 사실은 제가 마사지도 계속 받으러 다니는 그런 상태였는데, 한번 여기를 와보면 무언가가 해결책이 있을 것 같아서 결심을 하고 오게 되었습니다. 예, 사실은 여기 처음에 올 때는 좀 호기심도 있었고, 또 여기 가면 뭔가 희망이 보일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랬는데 역시 와보니까 추천한 게 괜히 추천한 게 아니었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와서 보니까 원장 선생님의 그 정말 해박한 여러 다방면의 지식이 너무 해박해서 깜짝 놀랐고, 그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모든 면에서 정말 감탄을 하고 놀랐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시온의 동산 그 식구들 전체가 팀워크도 참 잘 돼 있고, 그리고 또 서로 간에 이 환자들을 대하는 태도도 정말 진심으로 정말 성심성의껏 다해서 하는데 감동했고, 그리고 시온 할머니의 그 음식, 정말 친환경 음식으로 저희가 먹을 수 있기 좋게 요리를 해서 끼니 때마다 좋은 음식으로 이렇게 해주었을 때, 아, 여기서 살아도 살 수 있겠구나 할 정도로 많이 감탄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와서 제일 또 좋았던 거는 한 번도 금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일주일 동안, 그것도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밥을 한 끼도 굶어본 적이 없었는데 일주일 동안이나 밥을 굶었다는 사실도 아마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시온의 동산은 잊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렇게 해독을 하면서 이 몸에 있는 독소, 노폐물, 갖은 염증 이런 게 다 빠진 것 같은 정말 시원한 기분으로 지금 이 14일간의 디톡스 라이프에 참석한 게 너무 좋은 기회였고, 일생일대에 아마 자동차로 말해서는 아마 제가 다시 제 몸을 자동차로 말하면 보링을 했다고 할까 이럴 정도로 제 몸을 완전히 바꾸고 또 여기서 나가서 정말 바른 식생활을 하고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. 여기서 2주 동안 있으면서 정말 전부 환자들만 모여 있기 때문에 정말 서로가 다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서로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고 서로 조금씩 배려하고 양보하고 그런 거에도 많이 느꼈고 좋은 걸 느꼈고, 그리고 나보다 더 아픈 사람이 많아서 이렇게 와서 정말 여기에 와서 어떻게든지 낫고 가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시키는 대로 다 그걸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, 아, 정말 나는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좀 낫구나 이런 위안감도 들고, 또 아, 나가서 정말 내 몸은 내가 잘 막 다루지 말고 잘 내가 내 몸을 잘 관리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변화된 점은 사실 음식을 먹을 때 정말 대충 씹어서 삼키는 그런 버릇이 습관처럼 오래 지속됐었는데 여기 와서 오래 씹는 법을 배웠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정말 실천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소식하는 거.
이것도 제가 사실은 음식이 조금 맛있는 게 있으면은 좀 많이 먹고, 많이 먹어서 부대끼면 소화제도 먹고 이런 적도 있었는데, 이제는 소식 두 가지, 오래 씹기, 소식하는 거, 이거는 정말 꼭 실천을 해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고 갑니다. 예, 집에 가서 이제 여기서 배운 음식, 그거 이제 가서 실천을 해서 먹고, 그리고 운동도 전에는 아이고 좀 마음이 내키면 하고 안 하고 이런 것도 사실 있었는데, 이제 운동도 정말 꾸준히 쉬지 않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요. 그리고 음식도 그렇고, 그리고 이제 뭐든지 내 몸을 그동안에 너무 혹사시켜서 이런 병이 생긴 게 아닌가 싶어서 많이 관리도 하고 식구들한테도 이걸 많이 알려서 정말 거부 반응 일으키지 않게 제가 좋게 변화시키도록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. 네, 이 시온의 동산에 와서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. 건강의 소중함도 평소에도 느꼈지만 이곳에 와서 정말 아픈 여러 사람들을 보고, 그것도 병도 한 가지도 아니고 여러 다방면에 여러 가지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것도 많이 느꼈고, 그리고 또 이 시온의 동산에서 정말 이 금식했던 거, 그리고 여러 사람들하고 재밌게 지냈던 거, 그리고 원장님의 이 사람들의 몸을 낫게 하기 위해서 그 치밀하게 계획하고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는 거에도 정말 감동했고, 나가서 계속 실천을 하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며, 정말 시온의 동산은 내가 살아가는 일생의 그 한 페이지 속에 남아서 정말 죽을 때까지 시온의 동산은 길이 제 머리에 남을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시온의 동산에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여기에 온 사람들이 오는 사람마다 다 치유되어서 가시기를 빌고 모든 사람들의 행운을 빌겠습니다. 그리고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